소희도 그때 수윤이 얘기해줘.
그때 수윤 언니요?
기억나요?
음, 에? 왜 옥수수 수염차가 생각이 나지? 어? 근데 이게 어쩌다 옥수수 수염차가 생각이 난 거지?
뭔 소리야? <laughs> 왜 옥수수 수염차야?
옥수수 수염차가 생각이 났는데 그 에피소드에 대한 기억이 하나도 없어요.
A few moments later.
아니, 옥수수 수염차 아니, 옥수수 수염차 왜 자꾸, 왜 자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옥수수 수염차가 그거였어요.
내가 맛있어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채원 언니랑 촬영 대기 시간에 저랑 채원 언니랑 얘기를 하고 있었고 언니가 저기 있었어요.
응, 응, 어.
근데 저희가 어쩌다가 옥수수 수염차에 대한 센터 선발전 같은 거 했었잖아요.
뭐? 언제 얘기하는 거야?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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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그래서 막 무대에서 춤추시고 그랬잖아요. 그, 어, 맞아요.
그러면은 둘이 같이 고 나랑 은빈이랑 같이 고.
그쵸. 그렇게 했었잖아요. 그때 저랑 채원 언니가 옥수수 수염차의 수염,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아, 나 기억났어!
그쵸, 그쵸?
기억났어.
그쵸?
제가 그때, 그때 자리가 어떻게 됐냐면, 채원 언니랑 소희가 여기 있었고요. 저랑 은비 언니가 여기 있었어요.
이걸 기억하네.
서로 이렇게 마주보는 그 자리였어요. 근데 제가 그때 머리 세팅을 안 했는데 이게 <laughs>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머리가 그 회사 들어오기 전에 흑발로 완전 그냥 흑색으로 염색을 했는데 회사 들어오고 나서 몇 개월 뒤에 바로 푸드를 나가야 되는 거예요.
와. <laughs> 음.
근데 제가 와인색 머리를 했잖아요.
음.
그렇다 보니 탈색을 해야 되는 거야. 글쎄 색을 빼려면.
아.
그래서 부분 탈색을 하게 된 거죠. 부분 탈색을 하게 되다 보니 머리도 많이 끊기고 이제 여기, 여기만 탈색을 했는데 여기, 여기만 머리를 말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응. 맞아. 아!
이게 머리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아, 생, 아직도 생생해.
그치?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조명을 받잖아요. 그때 당시 센터 선발전 할 때 조명이 여기 이렇게 있었어요.
응.
위에, 그치 기억나지?
<laughs> 맞아.
위에 이렇게 있어서 얼굴 그림자 다 지고 머리가 이렇게 다 보이는 그거였는데 그렇다 보니 앞에서 막 나랑, 나랑 채원 언니랑 소희랑 이렇게 눈 마주치면 둘이 이렇게 웃고 있는 거야.
완전 뜨거웠어. 맞아. 응. 아!
<laughs> 그래서 아니 왜 웃는 거야?
맞아. 그래서,
이러고 쉬는 시간에 물어봤어요. 왜 웃는 거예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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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 옥수수 수염차 수염 같다고 이러면서 저랑 언니랑 웃었었거든요.
왜 웃어? 그랬더니 옥수수 수염차 같다고. <laughs> 내가 무슨 말이에요? <laughs> 저, 저 옥수수 수염차 같다고요? <laughs> 이러면서.
아, 갑자기 생각났네. 아, 그래서 맞아요.
아, 그게, 그게 생각이 갑자기 났구나.
그게 갑자기 난 거예요. 근데 그게 생각이 난 게 아니라 그냥 옥수수 수염차라는 키워드가 그냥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옥수수 수염차가 생각이 났지?
아니 근데 앞에서 진짜 엄청 웃고 있었어요. 그 막 이러면서 <laughs> 나 은비 언니 옆에 있고 은비 언니 뭐 옆에 스태프분이랑 뭐 얘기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나 혼자 이러고 있었는데 왜 웃는 거야? <laughs> 그래 맞아 나도 기억나.
저보다 채원이가 더 많이 웃었어요.
네, 아 그래서 그랬네. 해결이 됐네요.
맞아요. 뭔지 알겠죠? 이제 시원하죠, 여러분.
응, 응, 딱 그거다.
<laughs> 딱 그거였어요.
오케이.